십칠 개 시도 대표회장님이시고 본회 대회장이신 안양성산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오범열 목사님의 대회사 및 개선포가 있겠습니다.
육이오 상기 경기도 연합기도회 환경과 형편을 초월하고 은혜의 동산, 말씀의 동산, 기적의 동산, 응답의 동산, 이 장소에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여러분 이 장소에 잘 왔어요? 아니면 잘 왔어요? 참 잘 왔습니다. 그러나 육이오를 여러분과 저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. 기억해야 됩니다. 우리가 육이오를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합심으로 기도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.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하면은 자유가 들풀처럼 만발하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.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하면은 통일의 희망이 무지개처럼 솟구칠 줄 믿습니다. 믿으시면 아멘, 더 크게 아멘, 좀 더 크게 아멘, 확실히 아멘, 양손 들고 아멘. 할렐루야. 이천이십사 년도 육이오 상기 경기도 연합기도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개념을 선포합니다.